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시티 육공이이육 화성 연구 셔틀입니다. 자, 먼저 박스 이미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총 브릭수 이백칠십삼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는 두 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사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솔직히 이 제품 처음 딱 그 브릭수를 보고선 굉장히 놀랐어요. 시티 제품인데 이렇게 브릭수가 적으면서 가격이 높을 수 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그냥 딱 지금 조립하기 전의 느낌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 미니피규어의 개수도 그렇게 많지 않고 브릭수도 좀 적은 편인 것 같은데 가격이 사만 사천구백 원 과연 적당할지 이걸 조립해봐야지 정확한 느낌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내부가 보이게 이렇게 활짝 열린 모습이 나와 있고요. 왼쪽 상단에는 어, 제품의 사이즈가 나와 있습니다. 브릭수에 비해서 크기가 그렇게 작지도 않고 또 디자인도 잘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역시 우리한테는 좀 브릭수가 많은 제품이 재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기대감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어떤 제품인지 조립하고 돌아와서 다시 미니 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자, 미니 피규어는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왼쪽이 여자 우주비행사, 오른쪽이 남자 우주비행사예요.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여자 우주비행사입니다. 일단 우주복이 굉장히 멋지죠. 예전에 다른 제품에서도 나왔던, 어, 우주복인데 요거를 딱 벗겨보시면 얼굴이 여자, 어, 여자 얼굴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입술이 이렇게 칠해져 있는 미피들이 대부분 여자들이죠. 대부분이 아니라 다 여자들이죠. 어, 그리고 우주복도 꽤 멋지고요. 네, 그리고 뒤쪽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two face가 아닌 건 좀 아쉬워요. 여기 어차피 이렇게 가려질 건데, 네, 이렇게 <laughs> 가려질 건데 기왕이면 좀 two face로 넣어주지 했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 그 다음은 남자 우주비행사예요. 남자 우주비행사는 주황색 옷을 입고 있죠. 그리고, 어, 프린팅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이, 이번엔 투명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 얼굴이 훤히 보입니다. 뒤쪽 보시면 산소통을 메고 있고요. 이걸 벗겨보시면 one face만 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요 헬멧 부분에는 검은, 검은색으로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요것도 뭐 간단합니다. 간단하지만 그래도 두 미니 피규어가 다른 모습을 하고 있어서 괜찮았네요. 자, 이 제품 벌크 파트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벌크 파트로 넘어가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다양한 벌크가 나왔습니다. 일단 보시면 가장 큰 부분은 이렇게 우주 비행선이 있고요. 그 앞쪽으로 네 개의 소품이 더 있어요. 여기는 뭐 광물 같은 게 있고, 여기 두 개의 드론, 그리고 여기 로버 테스트 차량이 있습니다. 로버 차량이라고 할게요. 네, 로버 차량이 이렇게 있는데 먼저 이 작은 파트들부터 한번 가까이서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이렇게 광물이 나왔습니다. 이 광물 같은 경우는 예전에 다른 제품에서도 보셨죠? 이렇게 안쪽에, 어, 크리스탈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표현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어, 스티커로 뭔가 물, 무슨 물질인지 이렇게 막 구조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판 위에다가 이 물질을 나-, 올려놓으면 이게 스캔을 해서 어떤 물질인지 분석하는 그런 분석 기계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렇게 화물칸이 달려있는 드론입니다. 화물칸 이렇게 열어서 물질을 넣어서 뭐 이렇게 옮길 수 있고요. 드론의 모습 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사실은 뭐 볼 게 많은 파트는 아닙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드론 첫 번째 드론, 첫 번째 드론 살펴보셨습니다. 자, 그 다음 드론은 이렇게 헬리콥터 모양으로 되어 있는, 어, 프로펠러가 달려있는 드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보시면, 어, 무슨 화면 같은 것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 쪽에는 어, 차, 차량에 장착할 수 있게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좀 이따 로버 테스트 차량, 로버 차량을 볼 때 요거를 장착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너무 간단해서 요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굉장히 자그마한 로버 차량입니다. 앞에 이렇게 집게가 달려 있고요. 집게는, 어, 이렇게 고무줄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레이저가 나가는 모습이 되어 있고요. 요 위쪽 파트는 이렇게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어, 나름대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크기가 작기 때문에 조립하는 과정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았고요. 여기 옆에, 어, 태양 전지판이 달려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 어, 뭐죠? 드론, 드론을 여기 장착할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 꼭다리가 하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드론을 장착해 줘서 이렇게 같이 움직여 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간단한 파트였죠. 이제 우주 비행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주 비행선이 나왔습니다. 이게 생각보다는 브릭수에 비해서 엄청 커요. 자, 손바닥이랑 비교해 보셔도 엄청 크죠. 요 길이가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렇게 넓이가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 아, 이십일 점 구 센티미터군요. 이십일 점 구 센티미터, 뭐 이십이 센티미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꽤 큽니다. 뭐 제, 제가 손이 좀 작긴, 작긴 하지만 그래도 제 한 뼘보다도 큰, 네, 그런 정도의 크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흰색이, 어, 외관은 흰색과 검은색이 주를 이루고 있고요. 앞에 이렇게, 어, 조종석이 달려 있는 것, 그리고 중간 부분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어서 이 안쪽에, 어, 탑승을 시켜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다시 닫아주고 여기 앞쪽을 열을 때는 이렇게 뜯어주면 돼요. 이렇게 뜯어주는데, 어, 요 안쪽에 은근히 프린팅 브릭도 몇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스티커가 몇 개 있긴 하지만, 열 개 정도 있긴 하지만, 어, 종, 종종 이렇게 프린팅 브릭이, 이것도 프린팅이거든요. 프린팅 브릭이 있어서, 어, 스티커가 너무 많다 이런 느낌은 안 들었어요. 그리고 재밌었던 게 요 뒤에 쪽에 있는 부스터 부분 있잖아요. 부스터 부분이 이렇게 각도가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뭐가 뽀족뽀족 튀어나온 걸 볼 수 있죠. 뭐 요거는 뭐 다, 대단한 걸 표현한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내부를 볼 수 있는 이렇게, 어, 기믹이 숨어 있고요. 요 각도가 딱, 어, 딱 됐네요. 자, 그리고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부스터가 위아래로 세 개가 연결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옆쪽에도 이렇게 멋지게 날개 끝부분을 마감을 해줘서 어, 생각보다는 어, 괜찮네, 이거 브릭수 되게 적다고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모든 기믹을 좀 열어놓고 볼까요?
요렇게 어, 기믹을 다 열어놓으면 그래도 꽤 멋져요. 꽤 멋지죠? 네, 괜찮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조립도 나름 괜찮았고, 뭐 요, 요런 기믹도 꽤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그래서 어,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생각도 못했던 요 밑에 쪽에 바퀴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laughs> 움직여 줄 때도 아주 편합니다. 요것도 꽤 게-, 괜찮았어요. 너무 간단한 파트지만 사실 저는 이게 우-, 우주선이 그냥 바다에 붙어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아주 괜찮았어요. 이 좀 연령대가 낮은 친구들, 요런 친구들, 어린 친구들은 굉장히 재밌게 조립하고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세트였던 것 같아요. 자, 이제 모두 모아놓고 전체적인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이백칠십삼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두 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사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어, 일단은 비싸요. 네, 사실 브릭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어, 그냥 정가로 봤을 때는 좀 비싼 가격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생각보다는 조립이 좀 재밌고 미니피규어 퀄리티도 마음에 들고 소품도 다양해서 괜찮았는데, 그렇게 생각하더라도 시티 제품인 걸 감안하면 조금 비싼 가격인 것 같습니다. 기믹도 괜찮고요. 조립하는 재미가 막 대단하진 않지만 그래도 기대 이상이긴 했거든요. 뭐 소품이 다양하게 들어있는 부분도 괜찮았고, 뭐 전체적으로 흠잡을 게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하지만 브릭수 대비 가격으로 봤을 때 좀 높고, 그리고 조립하는 재미가 어, 나이대가 좀 어리신 분들은 재밌게 느낄 수도 있지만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나 레고를 너무 많이 접해보신 분들, 그런 분들에겐 조금 단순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워낙에 큼직큼직한 브릭이 많아서 디테일한 묘사보다는 시원시원한 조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니피규어 개수도 좀 적긴 하죠. 두 개는 너무 적은 것 같아요. 여기다 연구원 한두 명 정도 더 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퀄리티는 나쁘지 않지만 적극 추천드리기는 좀 힘든 제품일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레고 시티 육공이이육 화성 연구 셔틀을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